홈팀 수원시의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하정우는 전방 침투와 압박 회피 능력을 바탕으로 찬스 메이킹에 관여하는 자원이다. 김범수는 좌측 라인에서의 스피드와 돌파는 위협적이나 수비 전환 속도는 다소 느려 측면 공간 노출이 잦다. 정원진은 중원에서 빌드업 기념 역할을 맡지만 수적 열세 상황에서 수비 커버 범위가 좁아진다는 약점을 지닌다. 성남은 수비 라인을 낮게 형성한 상태에서 롱볼 위주의 전환을 자주 시도하고 있으며 점유율 유지보다는 공간 활용에 집중하고 있다. 다만 중원 구성상 수비 블록 앞 공간을 내주는 빈도가 높아 수적 열세가 이어질 경우 체력적 부담이 빠르게 누적될 수 있다. 원정팀 수원삼성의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일류첸코는 제공권 장악과 함께 전방 연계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스트라이커다. 세라핌은 좌측에서 드리블 돌파와 크로스 타이밍 조절 능력이 탁월하며 템포 조절과 볼 간수 능력도 안정적이다. 파울리뉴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수비 커버를 모두 병행할 수 있는 유형으로 경기 운영 안정성의 기여도가 크다. 수원삼성은 최근 경기에서 중원을 중심으로 한 점유율 장악 운영을 전개하며 짧은 패스를 통한 전진 빌드업에 집중하고 있다. 특히 미드필더진 간거리 조절이 잘 이뤄지고 있어 압박 회피 능력도 향상되고 있으며 후반 집중력도 이전보다 안정적이다. 수원삼성은 포메이션 구조상 중원 수적 우위를 활용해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다. 성남은 구조적인 한계로 인해 중원 압박 회피와 볼 유지가 어려우며 후반전 수비 부담이 빠르게 증가할 수 있다. 이 경기는 전술적 완성도와 점유율 주도 능력에서 앞선 수원삼성 쪽으로 무게가 실리는 흐름이다. 홈팀 충북의 포메이션은 삼 오 이이며 가브리엘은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에서 기여도가 높은 전방 자원이다. 페드로는 측면 터치라인을 따라 전진하는 돌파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크로스 이후 마무리 선택에서는 기복이 있다. 송진규는 중원에서 전개와 커버 범위를 동시에 책임지고 있으나 압박 상황에서 탈압박 능력은 제한적이다. 충북청주는 측면을 활용한 간결한 전개에 집중하고 있으나 공격 루트가 예측 가능하고 반복적인 점이 뚜렷하다. 교체 자원도 뚜렷한 공격 전환 카드로 작용하지 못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템포가 느리고 단조로운 흐름이 반복된다. 원정팀 충남아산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김종민은 침투 타이밍과 마무리 감각에서 팀 내 핵심 자원이다. 데니손은 박스 근처에서 빠른 패스를 주고받는 플레이에서 강점을 보이지만 단독 돌파보다는 조합 중심이다. 정마호는 중원 조율 역할을 맡고 있으나 움직임 반경이 좁고 수비 기여도가 낮아 전술 균형에 제한을 준다. 충남아산은 전방에서 김종민, 데니손 중심의 짧은 패스 전개 외에는 공격 루트가 뚜렷하지 않은 상황이다. 교체 후 전술 전환이 어려운 구조이며 후반 체력 저하 이후 전개 속도도 점점 둔화되는 흐름이다. 이번 경기는 전술적 다양성이 부족하고 교체 자원도 공격력 강화에 기여하지 못하는 구조다. 전반과 후반 모두 공격 전개가 단조롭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으며 득점보다는 견제와 중원 싸움이 반복될 수 있다. 무승부와 언더 흐름 모두 유력하게 성립될 수 있는 방향이다. 홈팀 부산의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곤잘로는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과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외국인 스트라이커다. 빌레로는 측면에서의 스프린트와 하프스페이스 진입 능력이 좋으며 cutback 타이밍 감각도 날카롭다. 임민혁은 중앙에서의 패스 시야와 전진 전개의 강점을 가진 자원으로 중원에서 볼 흐름을 통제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부산은 임민혁을 중심으로 측면 연계 cutback 마무리라는 흐름이 유격으로 연결되며 공격 전개의 짜임새가 높아지는 구조다. 특히 공격 시 이선과 윙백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매끄러워 박스 앞 숫자 우위 구성이 잘 이뤄지는 편이다. 원정팀 안산의 포메이션은 삼 사 일 이이며 류승완은 활동량이 풍부하고 압박 회피 능력은 있지만 득점 집중력에는 기복이 있다. 김우빈은 박스 근처에서 연계 중심의 플레이를 시도하나 개인 돌파보다는 패턴 전개에 의존하는 성향이다. 송태성은 중원에서 볼 연결에 참여하나 수비, 커버 범위가 좁고 압박 시 전방 압출에 취약한 모습을 보인다. 안산은 중앙보다 좌우 폭 넓은 공간 활용에 집중하지만 측면에서 크로스의 완성도와 박스 앞 마무리 정확도는 떨어지는 편이다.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는 수비 라인 간격이 벌어지며 박스 앞 공간을 비워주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부산은 중앙 조율자 임민혁을 중심으로 측면과 박스 안을 잇는 유기적인 공격 루트를 완성해가고 있다. 안산은 수비 조직과 공격 패턴 모두에서 변화가 부족하며 경기 후반에는 대응력 부족이 두드러지고 있다. 주도권 유지와 찬스 완성 측면에서 앞선 부산 쪽 흐름이 유력한 매치업이다. 홈팀 전남의 포메이션은 오 삼 이이며 호나는 전방에서 연계와 제공권의 강점을 지닌 스트라이커다. 정강민은 좌우 전개에 능하지만 압박 회피나 전환 속도는 제한적인 편이다. 알베르티는 중원에서 수비 커버와 볼 배급을 동시에 수행하지만 전방 압박에 취약한 경향이 있다. 전남은 기본적으로 수비 숫자를 늘린 파이브백을 활용해 뒷공간 봉쇄에 집중하지만 구현준의 이탈로 수비 라인 안정성이 크게 저하된 상태다. 조직적인 수비 커뮤니케이션이 무너질 경우 중앙과 박스 앞 공간에서의 실점 리스크가 급증할 수 있는 구조다. 원정팀 이랜드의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아이데일은 전방에서 압박과 위치 선점에 능하며 침투 후 마무리 능력도 안정적이다. 에울레르는 좌측 공간에서의 드리블 돌파와 하프스페이스 진입 타이밍이 탁월한 핵심 공격 자원이다. 오스마르는 중원에서의 템포 조절과 이선 침투 가담 능력이 우수하며 볼배급 중심의 플레이에서 완성도가 높다. 서울이랜드는 측면 전개와 전방 침투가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박스 안으로의 접근 속도와 위치 선점 모두의 강점을 보이고 있다. 특히 상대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는 에울레르와 아이데일의 침투 루트가 빠르게 열리며 결정적인 기회를 자주 창출해내는 구조다. 전남은 수비의 핵인 구현준의 이탈로 인해 수비 간격 유지와 커버 플레이 모두에서 한계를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서울이랜드는 침투와 마무리 완성도가 높은 조합을 앞세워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번 경기는 전남의 수비 불안이 곧 실점으로 직결될 수 있는 흐름이다. 홈팀 이마바리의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요코야마는 전방에서의 압박과 공간 침투에 능한 자원이다. 마커스 인디오는 볼 간수 능력과 전환 패스 타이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웨슬리 다 실바는 미드필더 라인에서 수비 밸런스를 유지하고 커버 범위가 넓은 자원이다. 이마바리는 최근 인버티드 풀백 전술을 도입해 중원 숫자를 늘리는 방식을 시도하고 있으며 측면보다는 중앙을 통해 템포를 조절하고 짧은 패스로 리듬을 만들어가는 경향이 강하다. 원정팀 오이타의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노무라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 능력을 갖춘 스트라이커다. 아리마는 드리블 돌파와 중거리 슛 시도에 능하나 활동 반경의 일관성은 떨어지는 편이다. 노다케는 후방에서 빌드업 전개에 가담하며 이선 압박 상황에서 위치 선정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오이타 또한 최근 인사이드 풀백 전략을 도입하며 미드필더 숫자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시도를 보이고 있다. 다만 전방에서의 날카로움은 떨어지고 측면 침투보다는 중앙 경합에 초점을 맞춘 전술 흐름이다. 양팀 모두 인사이드 풀백 전술을 중심으로 중원 밀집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경기를 설계할 가능성이 높다. 전술적 유사성이 뚜렷하게 맞물릴 경우 공격보다는 수비 간격 유지와 점유율 싸움에 집중될 수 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전술 대칭성에 따른 밋밋한 흐름 속 무득점 무승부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다.